지난 아, 주간에 제가 아, 천만 관객 에, 서울의 봄 영화를 어, 보았습니다. 혹시 보신 분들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천구백칠십구 년이죠. 어, 십이월 십이일, 예, 소위 십이 십이 사태 그, 예, 아홉 시간에 걸친 무슨 일이 있었는가에 대한 아주 생생한 강렬한 그 영화였었는데요. 어, 당시 전두환 그 육군 소장과 아, 그가 속한 하나회 군인들 중심으로 해서 에, 이제 쿠데타 반란을 일으켜서 군사 반란을 일으켜서 당시 정승화 아, 육군 참모총장을 이렇게 연행하고 감금을 시켰고요. 또 최규하 대통령에게 강압적으로 해서 그 재가를 받음으로 쿠데타가 아, 성공을 하게 됩니다. 어, 정말 대한민국을 위해서 이 군인들이 하나가 되어야 할 텐데, 예, 자신들의 어떤 정권 찬탈을 위해서 하나가 어, 되어서 예, 참 쿠데타는 성공했을지 몰라도 어, 무고한 많은 분들이 예, 목숨을 잃었던 예, 가슴 아픈 어, 영화였습니다. 어, 이제 반역, 아, 이제 쿠데타의 어떤 이 실패하면 반역이고 또 성공하면 혁명이다, 뭐 그런 말을 합니다만, 사실 어, 역사는 어, 살아있어서요. 에, 그때 그 사건을 군사 반란, 아, 쿠데타다, 반란 사건이다, 그렇게 어, 평가를 어, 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살아가면서 때로 그 순간의 어떤 우리 권력, 뭐 부귀 이런 것들에 우리가 집착해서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그러나 아, 분명한 것은 바로 그것이 끝이 아니라 역사 앞에, 하나님 앞에 어, 평가받고 심판받을 날이 있다. 이런 것을 우리가 명심했으면 참 좋겠다, 그런 마음을 가져봅니다. 이 시간 바라기는 하나님과 역사 앞에 정말 신실하게 바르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같이 읽으신 말씀은 어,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로 이십오 절까지 이야기인데요. 우리 예수님의 성탄에 대한 아름다운 어, 이야기입니다. 당시 마리아와 요셉, 요셉과 마리아가 서로 사랑해서 어, 정혼, 약혼이죠. 약혼을 합니다. 보통 이스라엘 풍습에 의하면 약혼식을 하게 되면 그로부터 한 일 년 정도 충분히 어떤 이제 사귐의 시간을 가진 다음에 결혼식을 하게 되는, 되는데요. 이 약혼도 결혼과 버금가는 어떤 법적인 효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서로 교제하고 어, 지내는 그 사이에 어떻게 된 일인지 이 마리아가 <laughs> 어, 임신을 하게 됩니다. 예, 분명히 남녀 간의 어떤 관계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마리아가 잉태하게 된 겁니다. 예, 당시 법으로 하자면 율법에 의하면 어, 결혼 전에 어떤 어, 임신했다. 예, 그렇게 되면 어, 이제 그 파혼, 예, 파혼 증서를 어, 써준다든지 아니면 예, 재판장에 이제 고소해 가지고서 예, 그렇게 되면 그 어, 여자는 그 상, 어, 대상자는 이 돌에 맞아서 죽을 수도 있는, 사형당할 수도 있는 아주 끔찍한 어떤 어, 사건이거든요. 어, 무거운 예, 사건인데 오늘 요셉은 에, 여기 대해서 어떤 드러내지 않고 조용하게 정말 은혜 가운데 이제 일을 처리하려고 파혼하려고 마음을 먹게 되죠. 그런데 그때 마침 요셉이 꿈을 꿉니다. 그래서 꿈속에서 주님의 이 천사가 하시는 말씀이 어떻게 해요? 마리아 데려오는 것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겁내지 말라 하면서 오늘 이십삼 절 말씀 보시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를 번역한 즉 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어, 함이라 라고 주의 천사가 요셉에게 이제 일러 주어서 요셉이 그 어, 말씀에 수, 어, 이제 순종하여서 마리아를 데려오고 마침내 예수님을 탄생한다는 이러한 이야기인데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시면 참 어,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합니다. 예. 여러분 이것이 상식적으로, 이성적으로 혹은 뭐 이 과학, 어, 생물학적으로 이해가 되는지요? 말도 안 되는 일이지 않습니까? 예, 여기 지금 처녀라고 하는 것은 다 성숙, 성장해서 이제 결혼하지 아니한 예, 여인을 가리키는데 정확한 표현은 바로 동정녀라고 합니다. 예, 참 말도 안 되는 이러한 이야기인데 지금 이 말씀을 주의 천사가 요셉에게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예, 그 당시에 이제 되어진 일이 아니라 이미 어, 이 예언은요, 예, 그로부터 칠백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사야 예언자 시대였습니다. 당시 남유다 왕국은 어, 아하스 왕이었고요. 이제 북이스라엘 그 어, 왕국과 또 옆에 있던 아람이라고 하죠. 아람, 오늘날의 시리아입니다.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 왕과 이 아람 왕이 동맹을 맺어가지고서 남유다 왕국을 침략하려고 하는 그러한 즈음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예언자가 오늘 이 예언을 말씀을 주시면서 처녀가 잉태해 아들을 낳을 것이다. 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예. 이성적으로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렇게 될 것이다. 그런 것처럼 참으로 두 연합군이 쳐들어 내려와도 두려워하지 말라. 마치 숲이 바람에 흔들리는 것처럼 매우 아하스 왕이 흔들리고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데 걱정하지 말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 싸움에서 이긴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주셨어요. 근데 이 아하스가 그걸 믿지 못하고서 하나님을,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지 못하고 당시 강대국, 강대국이었던 어디죠? 어디죠? 앗수르 왕에게 자신의 왕궁과 성전에 있는 모든 보물들을 다 갖다 바치려고 하는 이러한 불신의 모습을 보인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의 어떤 예언자의 그 예언을 거부합니다. 예. 여러분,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으시는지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 이 말씀 임마누엘이라 하는데요, 이것을 오늘날 믿지 못한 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 현실 어떻습니까? 어, 지금 영국도 그렇지만 일본도요, 어, 외로움부 장관을 이렇게 임명했습니다. 뭐라고요? 외로움부. 외로움부 장관이 있다는 거예요. 또 일본도 고독 담당 장관, 그걸 임명했단 말이에요. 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참, 한 열 명 중이면 다섯 명 정도는요, 뭔가 삶에서 무기력하고 외로움을, 고독감을 느낀다고 그래요. 예. 어, 우리 대한민국도요, 한 해 동안에 한 삼천 건의 아무도 돌보지 않아서 그냥 홀로 쓸쓸하게 고독사하는 이러한 어떤 사람들이 최소한 삼천 건 이상 해마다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지난 이십 일이죠. 광주광역시 어, 사는 어떤 어르신, 어, 일흔네 살인데요. 어, 칠십사 세 된 베트남 참전 용사입니다. 베트남 전쟁 참여해서 그 후유증, 고엽제라고 하죠. 후유증이 있었고 여러 가지 또, 어, 병이 많아서, 예, 돌보는 사람 없이 그냥 홀로 고독하게 쓸쓸하게, 예, 지내다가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이제 주민센터에서 이 모바일 이 케어 서비스라고 해서, 어, 늘 이렇게 관계하고 연락을 하는데 삼 일 동안 이 휴대전화에 어떤 아무런 어떤 그 반응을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에, 찾아가니까 이제 또 반응이 없고, 그 다음날, 어, 찾아갔는데 이 핸드폰 소리가 그 속에서 울린 겁니다. 그래서 문을 따서 들어가 보니까 이미, 한번 사진 한번 보여주실까요? 이미 그, 어, 그분이 돌아가셔서, 에, 저렇게 말이죠, 어, 시신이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그 시신을 이제 들어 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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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니까 저렇게 방바닥에 말이죠, 시신 자국이 선명하게 예, 그려져 어, 있었던 것이죠. 제가 이 사진 보면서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하나님의 정말 창조의 형상대로 빚은 한 인간이 정말 아무도 돌보지 않고 아무도 나와 함께하지 않는다, 나는 외롭고 쓸쓸하고 고독하다, 이러한 가운데서 정말 저렇게 에, 가슴 아픈 죽음을 당해야 되겠는가 하는 그 마음을 가지면서 무척 마음이 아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결단코 우리가 홀로 살아가는 것을, 홀로 지내는 것을 원치 아니하십니다. 누군가가 그와 함께해서 참으로 더불어서 함께 상생하면서 살아가길 우리 하나님은 원하신다고요. 네. 그래서 홀로 지내는 것을 원치 아니하시고 누군가와 함께 사람과 사람과의 어떤 연대감과 상생함도 필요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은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얼마나 참 놀랍습니까? 하나님의 어떤 축복과 구원과 영생과 선물과 자유와 평강, 이런 것들을 마음껏 누리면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삶을 우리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이것이 저와 여러분을 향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세요. 여러분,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어떻게 인생을 외롭게 쓸쓸하게 살아가지 않고 어떻게 그 어, 하나님께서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서 그런 어떤 기쁨과 즐거움 가운데 살아갈 수 있을까? 그 비결이 어디에 있을까요? 다른 데 있지 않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정확하게 나와 있거든요. 같이 한번 우리 보실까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삶의 비결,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다 같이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성경 가지고 계시면 오늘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그 본문에다가 밑줄을 치시고 깊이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그런 뜻인데요. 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려면요, 예, 예?
그 사이에 이 죄가 있으면 안 됩니다. 왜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죄가 없으신 분이고요. 우리는 죄가 있다면 이게 하나가 되지 않는, 함께 할 수 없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 보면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정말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어도 바로 그 사이에 죄가 있다면 함께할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성탄을 통해서 바로 그 죄의 문제를 친히 십자가 부활을 통해서 죄의 사함의 은총을 주시고 하나님과의 그 단절되었던 관계를 청산하고 함께하는 삶을 그렇게 만들어주시고 영생과 구원과 자유와 마침내 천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시는 이러한 놀라운 선물을 안겨주시기 위하여 오늘 이 땅에 성탄의 모습으로 찾아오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 죄의 문제 해결되지 않고서는요, 결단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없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누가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감히 나의 근본적인, 우리 인류의 근본적인 죄의 문제를 누가 그 죄의 사함 은총을 베풀어 주겠어요? 어떤 인간, 어떤 성인도 불가합니다. 그래서요, 마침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하나, 하늘의 보좌, 하늘의 영광, 하늘의 존귀를 다 비우시고 가장 낮은 바로 땅에 찾아오시고 탄생하셔서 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모든 이 죄를 다 용서하신 것입니다. 마리아와 요셉의 몸을 어, 빌렸지만 바로 어, 그들은 죄가 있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어, 마리아의 몸을 빌렸지만은 그러나 죄 없는 분으로서 이 땅에 탄생하시는 아주 정말 기가 막힌 아주 신비롭고 놀라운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땅에 내려오신 것입니다. 탄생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탄의 놀라운 소식이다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성탄은 우리 사는 모든 범사에 하나님이 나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네. 이것이 바로 성탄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가 무슨 두려움이 있겠습니까? 네. 우리가 때로 궁궐에 살아도요, 주님이 떠나면 바로 그곳은 지옥이지만, 정말 감옥에 살아도 주님이 나와 함께라면 바로 그것은 천국이 되는 것이고요. 부자로 살아도 주님이, 주님이 떠나면은 그건 정말 불행한 일이지만, 가난하게 살아도 주님이 나와 함께하면 바로 그곳이 천국이요 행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지금 대한민국에요, 매일같이 하루에 서른다섯 명, 예? 평균 일 년에 최소한 만 이천 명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다고요. 하, 제가 그걸 보면서 정말 한 이 울타리 안에서, 한 사회 안에서 같이 더불어 살아가는 이 공동체 안에서 누군가가 말이죠, 정말 고독하게, 예? 아무런 소망도 갖지 희망도 갖지 못한 채 스스로 목숨을 끊는, 끊는 사람들이 서른다섯 명 이상이 된다고 하니 너무나 참 안타깝고 가슴 아픈 일이 아니겠습니까? 정말 그분들 이 설교를 같이 참여하신다면요, 정말 꼭 오늘 임마누엘 우리 하나님, 하나님이 당신과 여러분과 꼭 함께 하십니다. 영원토록 함께 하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십니다. 오늘 이 메시지를 꼭 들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정말 우리 교회가 뭡니까? 그죠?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 아닙니까? 예? 그래서 저는요, 개인적으로 참 이, 이 교회 안에서 이 공동체, 많든 적든 이 공동체를 어, 이루어서 함께 더불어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요, 선물인가, 기쁨인가, 그런 것을 늘 느끼면서 살아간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의 만남은 바로 우리의 관계는요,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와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 맺어진 정말 하늘 공동체이거든요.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모였으니까요, 서로 예배하고 교제하고 주의 복음을 나누고 사랑하고 섬기고 봉사하고 기도하고 축복하고, 예? 이런 관계, 예? 이 땅에서뿐 아니라 영원한 하늘나라 하는 그날까지 말이죠. 영원토록 우리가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게 되었으니 이 얼마나 큰 기쁨인가, 큰 선물인가, 큰 은혜인가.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어, 한번 사진 음, 보여주시죠. 이분이 누구신지 아시겠습니까? 한번 어, 아프리카 선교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겠죠. 예, 리빙스턴, 데이빗 리빙스턴. 예, 낯이 지금 이, 이것이죠? 예, 예, 리빙스턴인데요. 십팔 세기, 아, 십구 세기 분인데, 예, 참 지금도 아프리카는 참 낙후된 말이죠. 아주 가난하고 어려운 지역인데 그 당시 십구 세기 그 당시에요. 이 아프리카는 그야말로 정말 미개하고 원시림 속에 살아야 하는 그러한 곳인데, 어, 이분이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 받아서 선교사로 가는데 아프리카에 말이에요. 중앙 아프리카의 잠비아 중심으로 해서 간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정말 그야말로 산전수전 모든 고생들 고난들, 뭐 그 아프리카의 뭐 열병, 말라리아, 콜레라, 폐렴 뭐 등등 안, 안 걸린 병이 없고요. 한 번은 이제 사자, 예, 마을에서 마을로 사자들이 막 이렇게 예, 습격한다 해서 사자와 한번 <laughs> 싸우기 위해서 말이에요. 사자 앞에 섰다가 그만 사자에게 이 어깨가 어, 물려가지고서 예, 어깨뼈가 으스러지고 그 후로부터 이분이 아까 사진도 잠깐 보았듯이 예, 그 이후로부터 이 평생 이게 이, 이 왼쪽 팔이 말이죠, 어깨 위로 못, 못 올리는 그러한 어떤 장애를 어, 입었기도 하였고요. 하여튼 뭐, 예. 그래서 이제 영국 왕실에서 은퇴하게 되면, 은퇴하고 돌아오게 되면 이제 편안하게 예, 당신의 삶을 보장해 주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열, 어, 얘기를 했어도 어, 아닙니다. 나는 아프리카에서 살, 아프리카에 선교, 아프리카에서 죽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고백을 하시는 거예요. 결국 육십 세에 이제 그의 제자들이 그의 시신을 발견하는데 침대 곁에서 무릎 꿇어서 기도하시는 모습, 예? 예, 예. 그런 어떤 그 모습의 어떤 어, 이제 시신을 발견해서 장례를 치렀다고 하는데요. 이분이 한 십육 년 동안 선교 활동하다가 이제 안식년 맞이해서 저 고향 글래스고로 올라와서 글래스고 대학에서 이제 간증 겸 선교 보고 겸 그렇게 강연을 했는데요. 거기서 이 리빙스턴 선교사가 이런 말을 남깁니다. 제가 한번 어, 인용해 보겠습니다. 제가 있어야 할 곳은 아프리카이지 이곳이 아닙니다. 힘들고 고독한 선교 생활 가운데 제가 버틸 수 있는 힘이 된 것이 있다면 그것은 예수님께서 하신 약속이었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약속하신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에 지금까지 힘든 역경을 견뎌왔고 앞으로도 주님과 함께 감당해 나갈 것입니다. 여러분, 멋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누구와 함께 하고 있습니까? 홀로 외롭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요? 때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한다 할지라도 언젠가 이별할 수밖에 없습니다. 임마누엘 예수님을, 임마누엘 하나님을 영접하십시오. 하나님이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이 놀라운 성탄의 기쁨이, 성탄의 구원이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